딱 멘트 쳐.
역시 BMW 영업사원을 하다 보면 이런 울진도 와보고 울진 앞바다도 와보고 바다 냄새도 맡아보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재미 더럽게 없었다, 그지?
굉장히 재미는 없는 편이잖아.
아, 재미있는 편이야. 네, 지금 저희는 경상북도 울진을 향해 지금 달려가고 있고요. 앞으로 2시간 30분, 대략 206km 남아 있습니다. 어떤 계약이며 어떤 차량을 이제 출고하게 되었는지 한번 고객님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출고하는 차량은 best selling car 7 시리즈고요. 7 시리즈 중에서도 740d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1억 4,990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할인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각종 금융 진행 시 고객님께 드릴 수 있는 혜택이 꽤 많습니다. 특히 저희 자사 BM파이낸셜을 사용하시면 월부리금 지원 월에 100만원씩 최대 8회 총 800만원의 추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운용리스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희 7 시리즈 자사 파이낸셜로 많이 진행을 하시고 계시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할인 프로모션 좋고 금융 프로모션 좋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출고가 되고 있다. 저 역시도 지금 7 시리즈 출고만 이번 달 3대 예정입니다. 지금 한 대 먼저 하고 있고요.
아니, 그러면 이번 고객님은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조 팀장님을 선택하게 되었나요?
네. 고객님은 또 이 영상을 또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정말 감사해도 제 유튜브 구독자이십니다. 제 영상을 하나하나 다 보시고 저한테 믿고 맡겨주셨어요. 근데 이 영상을 통해 한번 더 죄송하다는 말씀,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지금 7 시리즈가 요번 달 8월 출고가 아니라 원래 7월 출고가 됐었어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차량이 국내에 입항이 되잖아요. 입항이 되면 저희는 그 물량을 이제 고객님께 인도를 해드리는데, 그 선박을 통해 오는 그 7 시리즈가 계속 delay가 되는 거예요. delay 되는 이유는 엄청 여러 가지인데, 뭐 날씨 문제도 있고요, 여러 통관 문제도 있기 때문에 계속 요번에 delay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아쉽게도 7월 말에 출고를 해드리기로 했었으나 지금 8월 첫 번째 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땡땡 고객님 정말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고객님 밟아, 고객님한테 밟아.
왜 이러는 걸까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제가 진짜 간곡히 요청드렸어요. 고객님 중간에 막 취소하고 싶다고.
아, 나 진짜 선납금 넣으라고 해서 바로 넣었고, 조 팀장 통해서 진행한다고 해서 리스 약정 다 해놨는데 차가 안 나와. 나도 이게 정말 답답해서 본사에 계속 문의하고 언제 나오냐 막 닥달해서 결국 조금이라도 빨리 나올 수 있는 차대를 지금 변경을 해서 그 차대로 차량을 바꿔서 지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밟아, 빨리 가야 돼. 고객님 기다리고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고객님.
다수의 출고를 이제까지 진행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딜러로서 출고를 하면서 뭐 특별히 신경 쓰고 있는 점이나 아니면 뭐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네. 여러 가지가 좀 떠오르는데, 가장 먼저 생각이 드는 건 일단은 차량이라는 것 자체가 재산으로 잡히고 집 다음으로 살 수 있는 거의 가장 비싼 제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이 비싼 차를 특히 이렇게 고가에 1억 원 이상 되는 차량을 누구한테 맡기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 때문에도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큰 금액을 좀 믿고 맡길 수 있는 딜러가 되자, 요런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는데, 어쨌거나 금전적인 부분에서 가장 투명하게 고객한테 좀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그 부분을 가장 신경 쓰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 이 얼굴, 잘생기지 않은 얼굴을 자꾸 노출시키는 게 고객님께 조금이라도 신뢰감과 안정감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또 제 블로그도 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출고기나 차량 리뷰 같은 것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신경 쓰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고객님이 어쨌거나 딜러를 결정을 했어요. 했는데 괜찮은 차량을 이제 받고 싶은 게 또 이제 두 번째잖아요. 근데 차량에 대한 일정, 나는 이 딜러를 결정했는데 이 과정을 되게 깔끔하게 고객님 신경 쓸 게 없게끔 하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새 뭐 테슬라나 여러 제품들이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좀 플랫폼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저희 이제 중간에 SC 이제 딜러들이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일처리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중간중간에 조금 수월하게 차량 구매 수월하게 되게끔 하는 게 사실 제 목표죠. 뭐 예를 들면 고객님께 뭐 PDI 검수에 또 문제가 생겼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제가 고객님한테 안내를 드리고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될 거다 이런 걸 좀 더 빨리 안내를 드리는 역할도 되고요. 그 다음에 차량 구매를 뭐 아시겠지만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든 방법이 가능합니다. 그 각 방법을 뭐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면 일률적으로 구매를 하게 되겠죠. 근데 다만 담당 SC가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 머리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구매를 조금이라도 더 합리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요번 출고건도 특히 그랬고요. 제가 고객님께도 만약에 이걸 현금으로 샀을 때랑 이거를 이제 뭐 다른 방법으로 샀을 때 딱딱 비교해서 고객님께 알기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는 것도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객님께 알기 쉽게 이해시켜드리는 그런 역할을 제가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